안녕하십니까, 가위닥터 사사끼입니다. 오늘은 자, 클리퍼 날을 쓰다가 떨어뜨리거나 뭐 이렇게 어떤 작용을 했을 때에 갑자기 안 나던 소리가 심하게 됐다. 그럴 때에 임시방편으로 소리 잡는 방법입니다. 요 고정 클립에 요 두 가지 11자가 딱 서져가 있습니다. 요 11자가 충격을 주거나 떨어뜨리고 했을 때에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벌어지면은 날이 낀 것을 때 클리퍼 장착을 했을 때 아구가 딱 안 맞아지고 이 상태에서 벌어지기 때문에 덜덜거리는 겁니다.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벌어진 것만 살짝 안으로 당기면 소리가 안 납니다. 그게 뭡니까? 요 두 개 요 작용을 하는 겁니다. 자, 어떻게 하느냐? 벤치로 잡고 벌어진 거를 살짝만 안으로 당겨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벌어지가 있는 게 딱 자리를 잡겠죠. 멀쩡한 건 손댈 필요 없습니다. 11자로 놓고 딱 보면은 좀 벌어지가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그것만 살짝만 당겨주면 됩니다. 여자 힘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. 요것만 살짝 당겨주면은, 그리고 나서 딱 장착을 해서 쓰면은 소리가 안 납니다. 끝.